네, 첫 번째 킬러 문항 십구 번 문제 중화 반응에, 자, 보면은 아, 용액 일은, 자, A와 B는 A와 B는 어, 이 둘 중에 하나입니다. 산, 일가산, 이가산, 이 둘 중에 하나인데 어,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어, 이 해설 강의를 보고 있다면 음, 자신이 많이 고민하고 문제를 풀어보고 한 후에 어, 해설 강의를 보면 좋겠습니다. 고민 없이 어, 본다면 어, 의미가 없을 거고 어, 충분히 고민을 많이 하고 어떻게 하면 빠르게 풀 수 있을지를 고민한 후에 어, 이 풀이 과정을 본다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네, 이 선생님은 어떻게 풀었는지를 어, 또 한번 확인해 보면서 어, 개념 정립할 것은 정립하고 나에게 적용시킬 것은 적용해서, 적용시켜서 어, 수능을 잘 볼 수 있도록 만들어 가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건 일가산이고 이가산이 있는데, 자, A와 B는 이 둘 중에 하나야. 뭔지는 안 알려줬습니다. 자, 중요한 밑에 보면 이제 실험 결과 단서가 나와 있는데, 이 이, 용액 이에 존재하는 모든 이온의 몰비가 삼 대 사 대 오야. 모든 이온의 몰비라는 표현, 모든 이온의 몰비. 지금 여기 보면은 A랑 B랑 들어갔고, 그리고 이 염기가 들어갔는데 A와 B는 산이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엑스 이 플러스나 얘 Y 마이너스, 여기 뭐 Z 이 마이너스, 그 다음에 여기서 얘 엑스 이 플러스, 이거는 반응에 참여하지 않는데, 그러면은 여기는 최소한 세 개의 이온이 있어야 되는데 모든 이온의 몰비가 삼 대 사 대 오야. 그럼 여기는 수소이온과 수산화이온이 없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가 중성이다. 여기는 이 수용액의 액성을 판단하는 건 중요한데, 이번에는 모든 이온이라는 표현을 주면서 여기가 중성이라는 걸 알려줬습니다. 삼 대 사 대 오. 자, 그러면 여기 삼 대 사 대 오는 뭐가 있어야 되냐면 엑스 이 플러스, 그리고 뭐 A와 B는 뭔지 모르니까 어쨌든 엑스 이 플러스도 있어야 되고 Y 마이너스도 있어야 되고 Z 이 마이너스가 있어야 돼. 자, 그러면은 비율이 제일 큰 게 얘가 돼야 되지. 얘가 오여야 돼. 왜냐면 얘네 둘 중에 오면은 이온 전하량의 총합이 영이 나올 수 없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개념, 이온 전하량의 총합은 영이 나와야 된다. 그래서 엑스 이 플러스는 오. 나머지 두 개가 얘 십이니까 여기 두 합해서 십 나오려면 얘가 삼이어야 되고 얘가 사여야 되겠네. 그래야 이온 전하량의 총합이 십이 나오죠. 자, 그러면 보면은 여기서 Y, Y와 Z의 비율이 사 대 삼이야. 이 구경꾼 이온의 비율이 사 대 삼인데 지금 여기서 부피의 비는 일 대 사야. A와 B가. 요게 A와 B 중에 하나잖아. 일 대 사인데 자, 몰농도의 비가 또 몇 대 몇이냐면 일 대 삼이야. 몰농도의 비는 일 대 삼인데 부피 비가 일 대 사다? 근데 여기는 삼 대 사다? 음, 감이 오죠? 얘는 뭐겠구나. 얘는 Y 마이너스가 들어있는 얘는 에이치와이겠구나. 이렇게 알 수 있는 거지. 그리고 A는 에이치 투 제트겠구나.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이온의 모든 이온의 몰비가 삼 대 사 대 오다라는 걸 통해서 A와 B가 뭔지를 알려줬습니다. 이걸 알아내야 돼. A와 B가 뭔지. 그래서 이거는 음, 영 점 칠오 몰농도가 되는 거고, 얘는 영 점 칠오 몰농도, 얘는 영 점 이오 몰농도. 그래서 부피. 그래서 부피가 네 배여서 요게 비율이 지금 어, 사 대 삼이 나온 겁니다. 요게 비율이 사 대 삼 이렇게. 자, 그러면은 여기가 지금 중성이기 때문에 중성이기 때문에 중성에서 양적 관계, 수소이온과 수산화이온의 양이 같아야 되기 때문에 어, 지금 보면은 수산화이온의 양은 얼마냐면 여기 십 밀리리터 이가고 A니까 이십 에이. 수산화이온의 양과 자, 중성 수소이온의 양과 아이고 미친놈. 그래서 관계식이 어떤 관계식이 나오냐면 이십 에이는 여기서 얘는 이가산이니까 이 브이에다가 이거 영 점 칠오에다가 이를 곱하면 일 점 오 브이, 일 점 오 브이 더하기 일가산이니까 여기 사 곱하면 V입니다. V. 그냥 V. 그래서 이십 에이가 이 점 오 브이가 나와서 어, 이걸 계산해보면은 음, V가 얼마 나오냐면 팔 에이가 나와. 팔 에이는 V다. 이렇게. 이런 하나 관계식이 나옵니다. 팔 에이는 V다. 중성이라는 걸 통해서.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그 단서가 뭐냐면 요거죠, 요거. 자, 쓰리에 존재하는 모든 양이온 몰농도 합분의 일, 일에 존재하는 모든 양이온의 몰농도 합이 이십팔분의 십오래. 모든 양이온. 모든 이온이 아니라 모든 양이온의 몰농도 합. 자, 그럼 액성이 또 중요하겠지. 자, 여기가 중성이면은 당연히 여기는 뭐여야 되냐면 여기는 염기성이어야 돼.
여기는 염기성입니다. 자, 염기성이기 때문에 여기는 어, 수소이온이 없어서 어차피 염기의 양이온만 있다라는 것. 염기의 양이온은 얼마야? 십 에이가 있는 거죠. 십 에이가. 그럼 십 에이. 자, 십 에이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요거 하는 거 이십팔 분의 이십오. 자, 십 에이가 있는데 그게 부피가 얼마야? 몰농도니까 부피로 나눠야 되지. 부피는 십 플러스 브이. 이거 대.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쓰리. 쓰리는 이제 수용액의 액성이 뭔지를 먼저 알아보면 좋은데, 얘가 어차피 얘는 똑같아, 위에서나. 근데 위에서 중성이었는데 밑에 보면은 A가 지금 사 브이. 자, 중성일 때가 몇 브이냐면 이 점 오 브이야, 이 점 오 브이. 근데 여기는 여기가 사 브이면은 이게 몇 브이냐? 이 수소이온에 대한 부분이, 수소이온에 대한 부분이 몇 브이냐? 어, 팔, 오, 사십, 팔, 칠, 오십육 해서 육 브이가 나옵니다. 수소이온이. 자, 여기는, 어, 수소이온이 얼마냐면 영 점 이오 브이야. 그럼 지금 봐도 육 점 이오 브이. 그럼 여기는 이 점 오 브이일 때가 중화점이었, 중성이었는데 지금 여기 육 점 이오, 수소이온이 육 점 이오 들어가는 걸로 봐서는 아, 얘는 산성이겠구나 알 수 있는 거지. 아, 이게 산성이다. 산성에서는 당연히 양이온은, 얘 양이온은 그대로 있어야 되니까 염기의 양이온 플러스 그 다음에 남아있는 수소이온의 양, 남아있는 수소이온의 양. 그래서 이 부피가 얼마냐면 총 오 브이야. 십 더하기 오 브이. 십 더하기 오 브이분의 어차피 십 에이는 그대로 있어야 되고 더하기 남아있는 수소이온의 양이 얼마냐? 자, 여기가 지금 육 점 이오야. 육 점 이오 브이인데 여기 이게 A의 관계식 이십 에이였으니까 A의 관계식으로 본다면 V가 팔 에이이기 때문에 이거를 여기다 팔 에이를 곱해줘. 그럼 얼마냐면 이게, 어, 오십 에이가 나올 겁니다. 이거 계산하면 오십 에이. 그래서 이게 오십 에이야. 수소이온이 오십 에이가 있는 거야. 그럼 오십 에이에서 수산화이온이 이십 에이가 있으니까 오십 에이 빼기 이십 에이 하면은 삼십 에이. 이게 남아있는 수소이온의 양. 그러면 남아있는 수소이온의 양도 양이온이니까 여기 더하면은 이렇게 하면 요게 몇 대 몇이 나와야 돼? 이십오 분의, 아, 이십오 대. 요게 십오 대 이십팔이 나와야지. 여기 십오 대 이십팔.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하면 이제 어, V가 나옵니다. 요게 지금 보면은 요게 지금 사십 에이이기 때문에 이게 일 대 사야. 이렇게 일 대 사.
그래서 사, 일은 사, 사, 칠에 이십팔. 이렇게 또, 어, 약분이 되기 때문에 이거 계산하면, 어, 십 더하기 오 브이는 십오는 그 다음에 십 더하기 브이는 칠이다. 이렇게. 요거 계산하면 이제 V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V는 얼마, V는 뭐 사가 나오고 A는 이가 이분의 일 나오는데 여기다 V가 사가 나오면 여기 A가 이분의 일 나오는데 뭐 이렇게 답을 찾는 건 뭐 중요한 부분은 아니고 어차피 시험이 끝났기 때문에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안에 들어있는 논리, 어떤 논리를 우리가 알아야 되는가, 사실 그게 중요합니다. 이 답 A가 뭐 V가 어떻게 나왔다 이런 것보다는 그 답을 뭐 알고 있어봤자 어차피 이 문제는 더 이상 안 나오기 때문에 뭐 답을 아는 건 중요한 게 아니라 풀이 과정이 중요해. 풀이 과정을 어떻게 내가 가져갈 것이냐, 어떻게 빠르게 풀 수 있을 것이냐, 자, 이런 부분을 이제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포인트는 모든 이온의 몰비가 삼 대 사 대 오라는 걸 통해서 중성이라는 걸 알아내서, 또 이온 전하량 총합은 영이라는 걸 통해서 X와 Y와 Z의 비율을 알, 알아내고 A와 B가 무엇인지 알아내고, 그 다음에 양적 관계를 통하여서 이십팔분의 십오에 대한 값을 계산하면 나오게 되는, 뭐 글이 엄청 어렵지는 않습니다. 십구 번 문제이기 때문에 이십 번보다, 이십 번보다는 당연히 좀 덜 어렵게 낸 것 같, 같아요. 자, 그래서 요 중, 요 중화 반응에 대한 이런 개념과 논리에 대한 부분들 잘 좀 연습을 많이 해두어야겠습니다.